제목 사계절 사랑. 지은이 16대 낭성 원주민. 사랑하는 그대여, 꽃술에 숨겨놓은 나의 사랑 볼나비 오기 전에 받아주어. 강물에 띄워놓은 나의 마음 장마가 들기 전에 건져주어. 낙엽에 써놓은 나의 편지 찬바람 불기 전에 읽어주어. 하얀 눈 위에 토해놓은 나의 절규를 보거든 내 가슴 녹아내리기 전에 그대여 제발 돌아와 주어. 안녕하세요. 강화 16대 원주민 27년차 공인중개사 한태입니다. 오늘은 철콘주택 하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부른면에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초지대교에서 한 8분 정도 거리에 위치했으며 나의 살던 고향으로서 대모산 자락이고요. 버스길은 걸어서 한 3분 정도 가면 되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정원부터 소개해드리는데요. 잔디밭이 아주 곱게 깔려져 있고요. 가장자리 따라서는 소나무 조경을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펜스 쳐져 있고요. <laughs> 감이 아주 많이 열렸습니다. 주차장은 요 밖에 한 2대 정도 될 수 있고요. 버스길은 한 60m 정도 나가면 있습니다. 이렇게 옆집도 몇몇 있어서 외롭진 않고요. 지대가 조금 높은 거기 때문에 온 동네를 view할 수 있으며 또 저기 전망대 올라가면 바다도 조금 보이는 동네가 되겠습니다. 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대가 높은 곳이고요. 그리고 옆에는 뒤에는 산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coughs> 그리고 요 옆에는 이렇게 바베큐 놀이 등을 할 수 있는, 아이고 잘 안 오시하고 거미줄이 있네요. 키가 워낙 크다 보니까 거미줄이 <laughs> 걸리는 것 같고요. 농사는 제대로 못 하셨네. 고추가 있고요. 옥수수가 있고요. 그리고 비닐하우스가 있습니다. 비닐하우스. 그러니까 채소 뭐 이른 봄이나 늦게까지 채소 잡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태양광이 있습니다. 태양광이 있으므로 전력 소비가 낭비가 없을 거고요. 요리 한번 올라가면은 또 전망대가 나옵니다. 여기 들어가면은 이렇게 아크릴인가 몰라 하여튼 그래 바람막이를 해 놓으셨고요. 또 위로 올라가면 여기가 전망대가 있고요. <laughs> 정겹게 두 명이 앉을 수 있는 이렇게 하얀 의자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저기 이제 요 하얀 파란 벌판 끝자락에 오늘 연무가 껴서 바닷물은 잘 안 보이네요. 하여튼 바다가 보이고요. 바다 건너 김포까지 보이고요. 이렇게 벤치가 있으므로 여기 태양광 그늘에서 멍 때리기에는 아주 훌륭한 조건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렇게 산이 인근에 있고요. 텃밭도 있고요. 상수도가 들어왔을 뿐만 아니라 지하수가 박스 안에 지하수 모터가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으며, 이렇게 외부에도 수도를 해 놓으셨기 때문에 마당이나 텃밭이나 물주기가 용이한 구조다 이렇게 여겨집니다. 앵두나무 있고요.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나무가 있고요. 데크 위에 이렇게 지붕이 있고요. 대문을 열고 들어가면 왼쪽에 신발장이 커다란 거 있고요. 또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이 있고, 여기는 이제 남동향이죠. 남동향. 여기는 남서향 있고요. 지붕이 천정이 높이 형성되어 있으며, 뒤로 들어가면은 어디냐면 방이 나옵니다. 방이 나오고요. 붙박이농이 있고요. 옆에 창문이 있고요. 그리고 여긴 주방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또 방이고요. 그리고 농이 있고요. 요 뒤로 가면은 뭐가 있냐면 화장실이네요. 화장실이 방이 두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여기도 큰 방이 있고요. 이렇게, 방이 아니라 화장실이 있고요. 이렇게 싱크대가 기역자로 있고요. 인덕션이 있고요. 나가면 다용도실이 엄청 큰 거 있고요. 또 나가면은 창고가 또 엄청 큰 거 있고요. 이렇게 창고가 있고요. 또 나가면은 텃밭이 엄청 큰 거 있습니다. 이처럼 접근성 좋은 것, 그리고 철콘으로서 튼튼하게 지은 것, 여러분들 오시면은 가격까지 다운된 것, 오시면 훌륭한 물건의 주인공 되실 수 있으리라 여겨집니다. 여러분들 구경 오시길 바라며 이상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